네, 자 반갑습니다. 한국경제TV 1호 전문가 홀짝박사 김문석입니다. 자, 2022년을 맞이해서요. 네, 우리 홀짝박사 스페셜 TV 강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1월달, 2월달 약 2개월간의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미래 주가를 예측하는 방법, 이 방법을 통해서 주도주를 발굴하는 방법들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. 이번 강좌를 통해서 우리 이 방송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미래 주가를 예측하는 능력과 이 능력을 바탕으로 해서 좋은 기업을 싸게 투자하는 방법들, 또 매매하는 방법들까지 좀 익히는 시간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차트 얘기를 좀 할까요? 그동안 이 시간을 통해서 기업 가치적인 부분을 좀 얘기를 많이 했다면, 자, 오늘은 수급은 재료에 우선한다. 이 주도주 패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좀 드리겠고요. 이 차트 보는 방법들, 특히 흔히 말한 이쁜 차트, 좋은 차트라고 하는데요. 이쁜 차트 찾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자, 먼저 요 내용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제가 2000년에 제가 한국경제TV 첫 방송한 게 1999년이었는데요. 제가 2000년에 한국 정치를 빛낸 인물로 선발이 됐었는데요. 예전에는 주로 이제 홀짝 박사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이제 홀짝 박사 좀 기업 가치를 좀 중점적으로 다루는 분이다 이렇게 보통 인지를 하고 계신데, 사실 저도 이 업계 처음에 뛰어들어올 때는 저는 뭐 기업 가치보다는 그때 당시 제가 이 증권 쪽에 처음 입문할 때는 워낙 차트 보는 게 좀 유행이다 보니까 이 차트 분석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분들하고 차트 보는 방법이 조금은 다른데요. 일반적으로 대부분 이제 투자자분들이 차트를 본다 하면 주로 보조지표, 뭐 일목균형표라든가 뭐 볼린저 밴드라든가 뭐 이러한 좀 보조지표 보는데 좀 중점을 두는 반면에 저는 차트를 보는 데 있어서 이러한 보조지표보다는 차트를 보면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심리를 읽는데 좀 많이 집중을 하고요. 근데 실제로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좋은 차트, 흔히 말하는 이쁜 차트를 발굴해서 2000년대 당시에 방송을 통해서 많이 소개드렸던 종목들이 뭐 급등하고 하는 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제 홀짝 박사하게 되면 뭐 대한민국 차트 분석의 1인자다 하면서 차트는 참 기가 막히게 잘 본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거든요. 관련해서 대한민국 차트 분석의 1인자다라는 그런 닉네임도 좀 갖추게 됐었는데요. 오늘은 제가 남과 좀 다른 이 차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.
제가 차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요, 보유자의 심리를 파악하는 부분인데요. 자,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주식을 추가로 더 매수할 수 있는 권리도 있고요. 매도할 수 있는 권리도 있겠죠. 매수할 수 있는 권리도 있고 매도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겁니다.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자들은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는 있지만 매도할 수 있는, 즉 팔 수 있는 권리는 없죠. 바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주식 차트를 보는 데서 제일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요 내용이거든요. 주식을 팔 수 있는 권리는 보유자들한테만 있다. 아무리 쓰레기 같은 주식이라 하더라도요, 보유자가 팔지 않으면 주가는 하락할 수 없다라는 어찌 보면 아주 근본적인 얘기인데요. 어떤 주식이라 하더라도 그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이 주식을 팔 마음이 없다면 매도할 물량이 없다는 얘기니까 주가는 빠지지는 않겠죠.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나의 심리보다는요, 그 주식의 차트를 보면서 이걸 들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일까, 들고 있는 분들이 심리를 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요. 결국 보유자의 심리를 봤을 때 이제 쉽게 말해서 야, 이 차트는 아무리 봐도 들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주식을 팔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얘기는 뭔가 그 심리가 단기적인 심리든 중기적인 심리든 결국 그 주식에 단기적으로 또는 중기적으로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희박해진다는 얘기가 되니까요. 이러면은 조그만 매수부터도 올라가지 않을까요? 결국 보유자의 심리가 곧 주가의 미래다라는 이런 맥락인데, 특히 제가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보면서 이 차트를 보면서 야, 이거는 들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팔 의사가 없는 것 같은데, 전혀 뭐 매도할 의사가 없는 것 같은데 라는 거를 좀 느끼는 그런 지점에서 실제로 주가도 단기든 중기든 많이 올랐고요. 실제로 급등하는 경우들도 많았었거든요. 그래서 그 패턴들을 제가 몇 가지 좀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요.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나오면 뭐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일반적으로 한번 시세를 크게 내주는 경우가 많더라라는 부분인데요. 첫 번째는 신고가. 자, 신고가라고 하는 것은 사실 누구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만은 저는 사실 이 주식 차트를 쭉 오랫동안 봐오면서요, 이 신고가만큼 큰 의미를 주는 건 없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신고가라는 얘기는 좀 달리 표현하면 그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들 중에 단 한 명도 그 주식에 물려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얘기가 되거든요. 이게 어떤 의미인지 잠시 후에 사례 종목을 통해서 좀 살펴볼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고점 매물을 잘 소화하는 차트 모양이나 시장이 막 충격을 받는데 잘 견디고 있는 기업들, 이런 기업들도 참 시세를 주더라라는 거고요. 약간 패턴상으로는 이 V자 패턴이나 이 상승 삼각형 나오는 종목들, 이런 것들이 좀 이후에 시세를 크게 주는 경우가 많더라. 그리고 매집의 흔적을 좀 이거 좀 매집한 것 같은데 오랜 기간에 걸쳐서 이런 것들 좀 찾는 방법들하고 모두가 알고 있는 뭐 정배열 전환 관련된 또 오늘 요 얘기를 좀 할까 하는데요. 자, 지금 참조적으로 제가 지금 이 방송을 좀 녹화하고 있는 날이 지금 코스피가 2800이 깨졌습니다. 최근 1년 내 최저점을 지금 깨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. 아마 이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 지금 요즘 장세를 보면 무척 답답하고 좀 괴로우실 겁니다만은 오늘 배우는 내용들 잘 한번 참조를 하셔가지고요. 뭔가 지금 이런 모양새를 이 안 좋은 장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양새를 띠고 있는 종목은 없을까 한번 잘 한번 찾아보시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시장이 힘들면 나중에 크게 시세 낼 종목들도 죄다 흔들리거든요. 근데 그 흔들림을 가만히 보다 보면 이런 모양을 지금 참 힘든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모양을 내고 있다. 상당히 힘이 좋다는 얘기입니다. 어찌 본다면 앞으로 이 시장이 좀 안정을 찾을 때 큰 시세를 낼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고요. 또는 요 모양새를 갖추었다가 최근에 막 시장이 워낙 무너지다 보니까 모양이 살짝 깨져 있는 것들, 요런 것들도 저는 좀 주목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함께하는 공부 내용들 잘 한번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보시고요. 요런 모양새를 짜고 있는 종목이나 또는 이 안 좋은 장에 이런 모양새를 짜고 있거나 또는 요런 모양새를 지금 만들다가 시장 때문에 조금 내려와 있는 것들, 요런 것들 쪽에서 한번 기회를 보자라는 얘기를 드리겠고요. 그리고 참조적으로 제가 요 방송을 지금 진행 2월 말까지 여러분들 매주 한 번씩 여러분들 지금 찾아뵙는데요. 뭐 공부만 해가지고는 좀 재미는 없죠. 그래서 이 공부하는 방법들에 좀 맞는 종목들을 제가 뭐 지금으로 따지면 요게 좀 요즘 힘든 장에서도 요런 모양을 갖추고 있거나 또는 요 모양새였다가 갑자기 살짝 모양이 지금 시장 때문에 흐트러져 있는 것들, 어찌 보면 저는 기회라고 보거든요. 요런 종목들을 제가 일주일에 한 두세 종목 정도 선발을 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문자 드리는 이벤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2월 말까지 지금 벌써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2월 말까지는 제가 일주일에 한 두세 종목씩 뽑아서 문자를 드리고 있으니까 공부하시면서 그런 종목도 한번 받아보시고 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, 힘든 장 이겨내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신청하는 방법은 아래 자막 참조하시고요. 샵 8338번으로 문자, 제 이름이 제가 홀짝박사는 필명을 쓰고 있습니다만은 홀짝박사라고 쓰든 또는 제 이름 김문석이라고 쓰든 샵 8338로 홀짝박사 또는 김문석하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여러분들 문자 받아볼 수 있도록 등록해 드릴 테니까 참조하시고요. 자, 신고가부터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. 자, 가급적이면은 뭐 제가 TV 방송이나 또는 뭐 회원분들과 함께 저희가 직접 투자도 하고 좀 매매했던 기업 종목들 사례로 좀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요. 먼저 첫 번째 네이버 사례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이버의 이 19만 원이라고 하는 가격, 이게 이제 2020년 초거든요.
2019년도에 주가가 거의 신고가까지 왔죠. 신고가 왔다가 이제 코로나 터져버린 바람에 엎어졌다가 아주 빠른 속도로 회복을 해서 이 신고가에 들어왔었는데요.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신고가를 상당히 의미 있게 보는 이유는요. 이 신고가라고 하는 것은 이 종목을, 자, 보유자의 심리를 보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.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단 한 명도 손실 본 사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. 무슨 의미가 될까요? 우리가 개인들은 경험해 보셔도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개인들은 어떤 주식을 살 때는 올라갈 것 같고 좋아 보이니까 사지, 설마 떨어질 것 같고 나빠 보이는데 사지는 않습니다. 어떤 이유가 됐든 간에 내가 그 주식을 사는 순간은 좋아 보여서 사는 게 맞아요. 자, 하지만 내가 산 주식들이요, 사고 난 다음에 좋아 보여서 샀는데도 빠지기도 하고, 뭐 좀 올라가는 것 같더니 또 다시 빠지기도 하고, 주가라고 하는 건 이런 거거든요.